이 노래는 이분들에게는 제가 봤을 때 도전인 것 같아요. 뮤지컬 곡이에요. 제가 했던 뮤지컬 중에 노트르담 드 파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남자 삼중창인데 네, 아름답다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를 우리 성악가 권서경 씨와 성악가 권서경 씨가 콰지모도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소리꾼 우리 영열 씨가 신부님이 되어서 굉장히 한국적인 신부님이기 때문에 이 아니다, 이건 노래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노래 집중을 못하실 것 같아서. 저는 네, 저는 페비스, 페비스 역으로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이 정도 들어오면 안 되지. 너는 책을 한번 들고.
차분하게 이렇게 들어와줘요.
자, 여러분, 뮤지컬 노래 이분들의 어, 보이스가 이 노래와 하나가 됐을 때 어떤 매력이 또 나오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눈부신 그녀를 위해 뛰는 말, 새처럼 날개짓하는 그녀를, 아름다운 그녀를 바라볼 때면 난 마치 지옥을 걷고 있는 기분. 그 치맛자락에 붙들린 내 눈길, 이런 내 기도의 의미가 있을까? 그 누가 그녀에게 돌을 던지는가? 이 땅에 살아갈 가치도 없는 자, 오 루시퍼, 단 한 번만 그녀를 만져볼 수 있게 해줘, 에스메랄다. 너를 사로잡고 있는 악마가 신을 향한 내 눈을 가리는가? 너로 인해 눈을 뜬 욕망에 갇혀 저 하늘을 더 바라볼 수 없도록 원죄의 숙명을 안고 사는 그녀, 그녀를 향한 욕망은 죄악인가. 이 천하고 더러운 난 여자의 등에 인류의 십자가가 놓여있는 듯 오 노트르담, 단 한 번만 그녀를 나의 것이 되게 해줘 에스메랄다.
검은 너의 두 눈, 유혹의 눈빛, 그 누구도 거부할 수는 없지. 무지개처럼 치마를 휘날리며 춤추는 넌 내게 마법을 걸지. 사랑이여 제발 날 용서해주오. 신성한 결혼의 언약을 저버린 그 누가 내게서 눈을 뗄 수 있을까. 그대로 굳어서 돌이 된다 해도 오 플랜들리스 나도 어쩔 수 없어. 내가 원하는 사랑은 에스메랄다.
그치만 편하게 흔들린 내 눈길, 이런 내 기도의 의미가 있을까. 그 누가 그녀에게 돌을 던지는가. 이 땅에 살아갈 가치도 없는가. 보여주시고 단 한 번만 그녀를 만져볼 수 있게 해주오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
아, 네.
굉장히 새로운 아름답다였어요. 마치 아, 아무튼 어떠셨어요? 이게 되게 색다르지 않아요? 이 소리꾼이 이 벨을 부르는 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아, 성인이야는 그 노트르담 드 파리로 꼭 가, 보러 가가지고 공연을 보고 이 공연을 했었는데 그게 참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 신부님을 딱 그 역할을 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죠? 영열 씨는 앞으로 할 역할들이 많아요. 노틀담 드 파리의 신부님과 이순신.
이순신도 해야죠. 네.
예. 그리고 되게 할 것들이 많아요. 첫 편지에 보면은 하, 이거 하면은
아, 그렇죠.
아,
어떨까? 어, 진짜 나이를 좀 더 드신 다음에 그 아버지 역할을 하시면 이거는 완벽한 캐스팅이다.
그냥 완전 역할 몰입이죠, 그럼.
이건 완벽한 캐스팅이야.
네, method, method. 네.
네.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다음 서편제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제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아주 막간을 이용한 어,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저희는 계속 무대에서 어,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 노래 들으러 와주시면 저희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요?
어때요? 더, 더 듣고 싶으세요?
진짜
뭘 더 듣고 싶으신가요? 말씀해 주세요.
뭐든 뭐든 듣고 싶으시다고.
네? 뭐든요? 뭐든요? 뭐든. 뭐든. 뭐든 듣고 싶으시다면서요.
아, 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그, 그, 여러분 죄송해요. 은- 은성 씨가
아, 이럴 때 갑분싸라고 하는 거구나.
은성 씨가 공연 후반부에 이제 에너지가 떨어지면 저런 헛소, 헛소리 같은 거를 예, 종종 할 수 있어서.
잠시만요. 전혀 아닌데요? 제 에너지 아직 고스란히 여기 있어요. 형, 형 지금 티엠아이야. Too much information.
아, 저는 이제 요즘
형, 아재에서 벗어나 빨리. 아재에서 벗어나 빨리.
아재, 아, 오케이.
티엠아이 뭐라고?
Too much information.
그러니까 너무 많은 정보를 이렇게 제시했을 때, 아, 그거 티엠아이야 이렇게 하는 거래.
아, 아, 오케이. 저는 제이엠티는 압니다.
말로 표현.
존맛. 짐트, 짐트. 자, 여러분, 네, 다시 삼천포로 빠지면 안 되니까 마지막 곡인데요. 저희도 사실 굉장히 더 많은 걸 다채롭게 준비해서 더 큰 대형 어, 공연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일단 어, 이렇게 오붓한 객석에서 이렇게 오붓한 무대에서 저희가 함께 숨쉬는 거 호흡하는 거니까요. 오늘 공연은 이 곡으로 마지막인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막 박수와 이 환, 너무 식상한 멘트, 죄송해요. 제가 맨날 똑같은 멘트해서 죄송한데 그걸 한다면은 저희가 앵콜을 할 의향도 아마 다들 있으실 겁니다.
저희 사실 준비한 노래 다 끝났거든요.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어, 환호와 박수가 끊이지 않는다면 아마 앵콜이 한 곡 더 나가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을 가지면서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인칸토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끝났는데.
감사합니다.